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정말 세상에서 믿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훗날 왕이 되실 해맑으신 어린 왕자의 눈방울 속에 이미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온갖 병자들을 고치실 거룩한 미소를 누리게 하신 주님이 우리의 눈높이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와, 노엘입니다. 프랑스어로 노엘은 기쁨의 외침이라는 뜻입니다. 또 영어로는 노엘이 Now all is well, 이제 모든 것이 좋다. 그것이 줄어서 노엘이 되었다 합니다. 양치던 목동들에게 전해진 우와, 노엘의 소식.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무거운 삶의 무게에 눌려 허덕이는 가난한 목자들에게 전해진 해방의 소식이 얼마나 기쁩니까? 우와, 노엘이지요. 이것이야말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해야 될 사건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별로 기뻐하는 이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 탄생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을 앞두고 일, 이, 삼 운동으로 교회의 마음이 주님의 성탄에 집중하는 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외아들 곧 독생자로 나타내 주셨네. 와, 하나님의 참사랑. 와, 구원의 유일한 길을 내시려고 하나님이 행동하셨네. 와, 노엘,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주 하나님 은혜 측량 다 할 수 없네. 우와, 왜 기뻐해야 합니까? 질문하는 자들에게 친절한 답변을 주시면서 오셨습니다. 참 평안이 왔습니다. Now all is well. 지금 편안하다. 죄인과 병든 자들에게 치료와 일생의 기쁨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모든 좋은 것을 선물하시는 길을 여시는 탄생. 우와, 노엘이지요. 화려한 예루살렘이 아닌 작은 시골 베들레헴에, 그것도 짐승의 숙소인 마구간에 제사장들이 입은 후에 나온 강보에 사서 쌓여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이유가 있었네. 와, 이게 다른 아이들과 섞일 수 없는 표적이다, 구별이다. 우와, 노엘이지요. 동방의 박사들은 산을 넘고 물을 건너고 사막을 건너 밤마다 별빛 따라서 경배하러 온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입니다. 이 성탄의 기쁨 온 누리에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정성 들여 기도하는 중이었는데, 근데 우리나라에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정말 그럴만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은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유치한 감정에 휘둘리는 느낌이 듭니다. 혹시 못 믿을 여론조사에 미혹되었나? 모든 교회들이 솔로몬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시기를 기도했는데 결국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달 이런 가슴 떨리는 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성탄과 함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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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그런 소리를 외치게 될 줄 알았는데 힘들었지만 송구영신의 달에는 듣는 소식들마다 내 눈길 닿는 곳마다 너무 신기롭고 멋진 풍경으로 선물을 주고 선물을 받는 감사가 넘치고 그런 것을 거두어 드리는 감사 수확의 계절인가 그렇게 기다렸는데 와, 와, 와 일, 이, 삼 운동으로 기다렸는데 주님 가르치신 곧 남 힘들게 하는 삶을 살지 말아라. 내가 움직일게 역사하시는 그 악인의 종말을 보며 영적인 분기점을 만나고 한 해 동안 수출 수입 잘 되었지? 사업이 이렇게 잘 되나? 늘 새로운 기쁨이 기다릴 줄 알았는데 대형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는 이 찬송으로 위로를 받으려고 합니다. 노엘, 노엘, 우와, 우와. 기다리던 베들레헴 목자들에게 들려진 첫 음성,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의 소식 말입니다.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예수님 지금 십이월 이십오일에 탄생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출생한 세례 요한, 경건한 아버지 제사장 사가랴는 수태 고지를 받고 출생할 때까지 벙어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아마 아이가 출생할 때까지 동네 사람들에게 오해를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다. 한편 사가랴의 분향이 티스리월 삼월 이십오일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한 육 개월이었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 예수님은 거기다가 구 개월을 더하면 지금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탄생일이 됩니다. 일설에는 태양숭배 축제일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정했다 그러지만 아닙니다. 초대교회 교부들이 그렇게 어리석게 날짜를 계산하지를 않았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그의 날개로 인해 치료가 일어날 것이다 예언하셨습니다. 빛이 가장 긴 때 하지에 세례 요한은 태어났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그는 흥하고 높아져야 하고 나는 쇠하고 낮아져야 하리라. 가장 긴 그림자를 드리는 자로 등장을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점점 빛이 많아지는 동지를 지나서 점점 빛이 밝아지는 십이월 이십오일 탄생하신 주님이십니다. 세상의 어두움을 밖으로 오신 주님을 축하하십시다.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진정한 지혜자 예수님을, 참된 지혜자 예수님을 봅시다. 낮고 천한 가축들의 구유로 천한 지혜로 오신 인류의 생명의 양식이 되셨고 인생을 혼란스럽게 하는 죄악을 멸하시고 죄인들을 고치려 오셨습니다. 이분으로 인구조사가 다시 카운팅되기 시작합니다. 천국 백성 인구조사입니다. 은혜 받은 자들이여, 이분 인류 최고의 선물 그리스도 예수님 성탄을 영접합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근심 걱정의 세상에 문제 해결과 평강을 주시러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 구주, 일 년 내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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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노엘 놀라운 좋은 소식을 누리시며 우리를 새 창조하기 위해서 소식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로 우리를 세우셨고, 이제 우리 살아있는 가브리엘 천사로 사는 길은 성경 말씀을 전하고 나누는 일입니다. 이 사명을 받은 자들이 목자들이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 살아내십시다. 임마누엘, 그래서 할렐루야입니다.